네, 계속해서 프리스타일 국가대표 선발전 팔 강 두 번째 경기로 돌아왔습니다. 앞선 경기에서는 보스 이 팀이 아쉽게도 네, 떨어졌는데요.
네.
앞선 경기 또 한번 치르고 나니까 이제 좀 긴장이 좀 풀리신 것 같아요.
네, 그나마 좀 긴장이 많이 풀리네요. 경기를 이렇게 치르고 나니까 또.
네. 또 끝나고 이렇게 내려갔는데 제가 사실 첫 번째 경기하고 나서 아, 내가 지금 프리스타일 중계하는구나, 오랜만에 프리스타일 할 때 느꼈던 그 목 아픔 느끼고 내려갔는데 어, 여기 선수분들도 그렇고 오신 분들이 아, 고생하신다고 해주셔가지고 좀 이게 좀 딱 씻겨 내려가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네요.
네네. 아. 아.
이렇게 되게 훈훈해요. 가족이에요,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이 그만큼 따뜻해요. 게임이 굉장히 작지만 그 안에서도 또 굉장히 훈훈하거든요.
<laughs> 네, 프리스타일이라는 이름 한, 하나에서 우리 또 이렇게 하나가 됐습니다. 자, 지금 또 이제 팔 강 두 번째 경기 기다리고 있는 선수분들이 있는데요. 대진표 먼저 만나보시죠. 자, 일단 리듬타 팀이 먼저 사 강으로 향했고요. 자, 이제 보스 이 팀의 복수를 하기 위해 보스 삼 팀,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가 속해 있는 프리스타일의 아버지, 프리스타일의 어머니가 속해 있는 본팀이 나옵니다.
네네. 네.
<laughs>
이천칠 년을 마지막으로 떠났던 팀인데 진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되는 팀이거든요.
이게 저희가 그 자료 들어온 게 있는데 정말 길어요.
네네.
<laughs> 정말 긴데 이천오 년부터 해서 이천칠 년 대구 e스포츠 왕중왕전 우승이 마지막 기록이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먼저 아버지가 가운데 중심 딱 잡고 계시는 본팀입니다. 소개 좀 해주시죠.
이제 럽충 선수 같은 경우에는 길막 플레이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선수예요. 그리고 내한해준 선수 같은 경우 옛날에 럽충 선수랑 같은 팀으로 해가지고 우승 경, 우승 경력이 굉장히 있는 선수고요.
네.
그리고 이제 투빅 전용 포가라고 해가지고 이제 포인트, 네, 오메가몬 선수인데 포인트 가드 선수가 바뀌었어요.
오메가몬 선수죠.
기존에 있던 선수, 이제 같은 팀을 이뤘던 선수는 이제 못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포인트 가드를 영입했는데 저 선수를 중점으로 해서 보면 좀 좋지 않을까.
네, 이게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지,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이게 그 전달이 이게 애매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프리스타일을 못해서 여기 가르 이게 아니라 지금 가정 일 <laughs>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네, 차, 그 대회 출전이 조금 어려우셔서 교체가 된 거예요.
네. 네네. 네.
<laughs> 네. 아니, 그냥, 그냥 못해서라고 하면 혹시 아, 실력 때문에 교체됐나 이럴 수가 있으니까 네, 짚어드렸습니다.
아, 네.
자, 그리고 보스 이 팀의 복수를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프리스타일 제일 잘해요라고 자신있게 얘기하는 렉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 보스 삼 팀입니다.
네, 렉 선수가 지금 맨 왼쪽에 있고요. 지금 중앙에 이제 핵사망 선수, 핵사망 선수 아니고 중앙에 이제 리그고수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이제 맨 오른쪽이 이제 또 핵사망 선수 이렇게 해서 나오네요. 굉장히 잘생겼어요, 선수들이.
아, 이게 렉 선수 딱 들어가자마자 아, 뭐 저희 그냥 아, 안녕하세요, 컨디션 어떠세요? 근데 저희는 우승입니다. 저희는 무조건 우승하고 어, 혹시 방송에서 하실 말씀 없으세요? 제가 세상에서 프리스타일 제일 잘합니다.
자신감이 굉장히 좋아요, 저 선수들은.
<laughs> 지금, 아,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혹시, 아, 지금 이 그 선수분들도 많이 기다리고 계시고, 예?
네.
이런데, 이렇게, 이런 얘기 방송에 해도 되냐, 도발해도 되냐. 아, 어차피 뭐, 네, 제가 우승할 건데, 이 정도는 깔고 들어가야 되지 않, 그렇죠.
당당해요. 저, 저거 하나로 밀고 온 거거든요.
예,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만큼, 뭐, 실력으로 보여줘야겠죠. 예, 지금, 프리스타일 원 제가 지금 부스 네 개 들어갔거든요. 총 팔 강 두 번째 경기 진행하고 있어서 네 개 들어갔는데 네 개 팀이 다 자기가 우승이래요.
네네. 아, 대단하네요, 선수들이.
앞으로 근데 느낌이, 그러니까 프리스타일 원이 또 이게 십일 년이나 되기도 했고 오래되기도 했고 다 지금 나오신 분들은 다 지금 name value가 있고 어느 정도 프리스타일 원에서는 아, 진짜 방구 좀 낀다 하시는 분들 다 모이셨기 때문에 그런 그 부스 들어갔을 때 그 자신감이 충만한 이런 느낌.
네네. 네, 그렇죠. 그런 자신감이 있어야지 중국 가지 않겠어요. 솔직히 말해 중국을 꺾으려고 하면은 그런 자신감 가지고 있어야죠.
아, 그럼요. 그렇죠. 대륙을 넘어서야죠. 네.
네, 그렇죠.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더욱더 치밀, 치열하게 이어지고 있는 한, 한국 국가대표 선발전 보고 계시는데요. 자, 팔 강 첫 번째 경기에도 너무나도 빅매치였는데 두 번째 경기도 굉장히 네.
네. 굉장한 빅매치가 될 것 같아요. 이번 이 경기도.
아, 그러니까 물론 모든 매치 하나하나가 다 큰 뭐, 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또 이번 매치는 아버지가 또 출전하시기 때문에 <laughs> 아버지 과연 이천칠 년 이후에 그럼요.
그죠? 아버지를 꺾고 아들들이 올라가냐 이런 경기거든요.
이천칠 년 이후에 오랜만에 돌아온 우리 아버지 과연 어떤 실력을 보여주실지. 자, 첫 번째 경기 첫 번째 세트 시작이 됐습니다.
어, 포인트 가드가 block을 한 것 같거든요, 지금.
어, 시작하자마자 네, 자, 시작하자마자 블락. 자, 지금 렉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
지금 바로 삼 점 찬스 가져가나요?
자, 하얀색 유니폼.
다이빙 캐치 굉장히 좋아요, 지금 리그 고수 선수.
그렇죠. 자, 하얀색 유니폼이 보스 삼 팀입니다. 자, 지금 첫 번째
지금 리그 고수 선수가 굉장히 블락을 굉장히 잘 막아줬는데,
아, 이게 일 세트랑은 느낌이 달라요. 첫 번째는 약간 골이 계속 이어지면서 긴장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서로 block에 슛도 안 들어가고 아직까지 영 점이 일 분이 지나가는데 거의. 첫 번째 선취점은 본팀이 가져가네요.
아, 여기서 이 점 가져가네요.
이 대 영 리드를 가져갑니다. 오랜만에 이게 방송 경기 나오시고 부스에서 경기하셔가지고 예, 이제 좀 부스 적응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 선취점으로 기분 좋게 시작하고 블락.
아, 지금 센터 갱생이가 굉장히 좋았는데 저기서 block을 또 성공시키네요.
네. 자, 그리고 석점 바로 응수합니다.
아, 바로 삼 점.
렉 선수 일어났어요. <laughs> 한 골 한 골에 다 일어나면 살 빠지겠어요, 이러다가. 자, 삼 대 이로 앞서 나가고 있는 보스 삼 팀, 그리고 본팀도 바로 만회합니다.
Uh-huh. Let's do that one more
자, 사, 일단 일 점 차이 리드를 하고 있는데 이 같은 포지션으로 진행하고 있고 앞선 일 세트와 마찬가지거든요. 포인, 이 포인트 가드들이 적시적소에 터트려주는 석점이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아, 여기서 또 이 점 바로 올라가네요. 키스더림으로.
그렇죠. 자, 일 점 차이 승부 이어지는 와중에 보스 삼 팀이 다시 한번 역전에 성공합니다.
자, 경기.
아,
자, 슈페. 자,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시간 충분히 활용하고 있는 본팀.
아, 블락 성공하고 다 오메가몬 선수.
블락 보고 있어요. 네, 그래도 그렇죠.
아, 바로 올라오네요 또.
루즈 볼 가져가고 바로 올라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본팀이 역전을 성공하면서 일 점 차이 승부 계속 이어집니다.
삼 점 찬스 좀 이제 무리하지 않았나.
석점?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근데 이 팀 제가 경기를 몇 번 좀 그 봤는데 석점 굉장히 자신 있게 던지더라고요.
이제 팀을 믿는다는 거죠. 이제 팀 플레이가 굉장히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 팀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무래도 리그고수 선수가 또 자신 있게 뿌려주고 렉 선수가 또 골밑에서 든든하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나가거든요. 아,
자, 노려주는데 덩크로 따라갑니다. 자, 이 일 점 차이 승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본팀이 석점 차이까지 벌였지만 보스 삼 팀 역시나 만만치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본팀 공격 기회.
지금 face-up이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역시나 수준급 팀답게 뭐 face-up은 기본이겠죠. 그런 기본기들에 충실한. 자, 남은 시간 shot clock 삼 초, 이 초.
블락 성공하나요? 아, shot clock violation.
Block, shot clock. 보스 삼 팀 수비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이제 보스 삼 팀의 역전 기회. 일 점 차이기 때문에 골 성공만 하면 무조건 역전입니다.
보스 삼 팀에서는 지금 천천히 가져갈 것 같아요. 이 점을 안전하게 해가지고서.
그렇죠. 자, 직접 덩크 올려놓으면서 일 점 차이 역전에 성공하는 보스 삼 팀. 계속해서 박빙의 승부에 역시나 다 수준급의 팀이 여덟 팀이 모였기 때문에. 자, 일 점 차이 승부 본팀.
지금 앞쪽에서 두 명이 막아주고 있다가 나가서 삼 점 성공시키나요?
자, 오메가몬 던졌는데 들어가죠.
아, 정말 대단해요.
석점. 계속해서 석점 플레이 성공해주고 있는 팀은 본팀이에요.
과감한 거거든요, 저거는 이제. 이제 리그 고스 팀 같은 경우는 좀 안전하게 가져가는 플레이가, 플레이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이쪽에서는 좀 굉장히 과감하게 초이스를 해서 가져가네요.
그렇죠. 자, 석점 이후에 덩크 성공하면서 점수 차이 없습니다. 남은 시간 이 분 구 초 동점 상황.
또 과감하게 올라오네요.
직접 덩크 올려놓으면서 네, 너무 과감해요.
네.
자, 본팀이 다시 한번 역전에 성공하면서 십삼 대 십일. 자, 지금부터 한 골 한 골이 중요합니다. 이 분 남았어요. 자, 보스 삼 팀 공 돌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리그고수 선수도 분명히 오메가몬 선수의 석점에 자극을 받을 거거든요. 아, 두 명 사이를 뚫고.
아, 이 점. 아, 드림쉐이크.
자, 십삼 대 십삼. 다시 한번 동점 상황을 맞이하는 양팀입니다. 자, 인터셉트. 자, 보스 삼 팀 역전 가나요?
하지만 안쪽에 센터가 있어가지고 쉽게 쏠 수가 없어요, 지금 슛을.
아, 기었어요.
아, 센터 과감히 올라가네요.
잘 돌렸어요. 자, 렉 선수 올려넣으면서 다시 한번 역전하고 있는 보스 삼 팀. 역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아, 굉장히 팽팽해요, 경기가. 삼 점 또 가져가나요?
석점 오메가몬 들어갔어요.
와, 또 역전됐어요.
석점 세 개째. 아, 잘 들어가는데요. 이런 날이 있거든요. 자, 일 점 차이 본팀이 앞서 나갑니다. 다시 한번 역전된 상황. 자, 보스 삼 팀 이번 공격 성공해야 역전이 다시 됩니다. 자, shot clock 남은 시간 삼 초.
아, 스틸!
자, 여기서 스틸! 오메가몬! 자, 다시 한번 열렸고 들어갔어요.
어, 삼 점 찬스! 와,
석점 던졌다 하면 다 들어가요.
저분 대회 체질인 것 같거든요. <laughs>
와, 석점이 이렇게 잘 들어가나요? 자, 사 점 차이. 남은 시간 일 분이 안 남았습니다.
아, 굉장히 지금 블락 차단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센터가.
네. 자, 이렇게 이 점으로 만회했지만 보스 삼 팀 갈 길이 멉니다. 아직까지 이 점이 남아있는 상황. 자, 남은 시간. 시간은 보내, 본팀의 편이에요. 자, 십구 대 십칠. 남은 시간 삼십칠 초. 자, shot clock 남은 시간 삼 초.
아, 이,
블락. 자, 이거 모르죠? 보스 삼 팀 따라갈 수 있습니다. 시간. 자, 공격 빠르게 성공해야 될 텐데요. 자, 이십사 초. 자, 보스 삼 팀 공격 기회. 개구리 슛 튕겼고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들어가나요? 아,
럽충. 자, 이제 시간 끌면 이겨요. 남은 시간 십이 초.
어!
오, 여기서 위험해. 오, 가슴을 쓸어내릴 만한 상황. 자, 공 돌리고요. 남은 시간 사 초, 삼 초, 이 초.
아, 경기 또 이렇게 끝나네요.
결국 첫 번째 세트 본팀에 가져갑니다. 와, 이건 석점 네 개가 너무 컸어요.
아, 굉장히 팽팽해요. 그리고 석점이 굉장히 잘 들어가거든요. 저렇게 잘 들어가는 판도 극히 많이 없어요.
이게 이런 날이 있거든요. 그날의 기운, 그리고 그 판의 기운이 있어요.
그렇죠. 여신이 따라다니나 봐요.
아, 정말 엄청난 석점 플레이로 이런, 이런 걸 또 만들어내요.
굉장히 쫄깃쫄깃하거든요, 이게 플레이 자체가.
투빅에서. <laughs> 아, 정말 이렇게 석점 잘 들어가는 날 그냥 뭘 해도 되거든요.
<laughs> 저렇게 한두 개씩 튀기면 또 팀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하나하나 중요한 순간에 넣어주니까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아, 좀 약간 여유로운 모습이었어요. 경, 경기 후반에는. 네, 초반에는 약간 좀 안 맞는 모습, 안 들어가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그 시작의 포문을 연 것도 석점이었거든요.
네네. 네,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저 선수들 지금 보면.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두, 팔 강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세트는 본팀이 가져가게 됐고요. 자, 두 번째 세트까지 본팀이 가져가게 되면 이 대 영으로 사 강으로 그대로 올라가게 돼요.
여기에서 올라간 팀이 리즘타 팀과 붙게 되는데 그 매치도 너무나 <laughs> 어, 이게 매치 하나하나가 그렇죠.
굉장히 또 팽팽할 거예요. 그 팀도. 전설, 전설들이 모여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일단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본팀 이번 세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연 이번에도 석점이 터져줄 수 있을지. 자, 양팀의 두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요번에는 좀 리그 고수 선수가 삼 점 좀 과감하게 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플레이도 예상해보고 있거든요.
네. 자, shot clock 남은 시간 이 초.
아,
급하게 던져봤는데 역시나
들어가질 않네요.
자, 본팀의 선취점 기회. 자, 직접 올라가는 거 블락.
저, 저렇게 덩크를 과감하게 쏴줘야지만 득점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야, 블락 두 번 연속 shot clock 걸렸죠.
아, 포인트 가드 선수. 아, 굉장히 팽팽해요.
방금 블락 두 개는 굉장히 의미가 클 것 같은데요. 네, 자, 이제 보스 삼 팀 공격 기회 맞이합니다.
아, 지금 센터 안쪽에서, 아, 굉장히 아쉽네요, 패스 부분이.
한번 잘 따돌리긴 했는데 패스가 약간 아쉽긴 했어요.
네. 삼 점 나오나요?
자, 리그 고수 선수의 석점으로 두 번째 세트가 시작이 됩니다.
아, 삼 점 들어가네요.
자, 남은 일 분 동안은 일단은 안 넣기로 약속이나 한 듯이 안 들어가다가 네.
아, 저기서 함정 카드가 발동됐어요, 또.
자, 바로 이 점으로 만회를 해주는 본팀. 자, 시작하자마자 스틸!
지금 미스 났죠?
자, 다시 한번 역전 가죠!
이 점 다시 역전해서 가져오죠.
이번 스틸 너무 좋았는데요?
네, 저렇게 해서 드리블 실수가 종종 나거든요. 근데 굉장히 우, 운이 따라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자, 본팀이 역전을 한 가운데 보스 삼 팀의 공격 기회.
다시 또 삼 점 찬스 가져오나요? 아, 리바운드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자, putback 덩크까지 성공을 하면서 다시 한번 역전을 하고 있는 보스 삼 팀. 또다시 일 점 차이 승부가 이어져요. 자, 본팀의 공격 기회.
지금 저기서 잡히면 안 되거든요. 삼 점 찬스!
자, 아, 석점.
아, 또 들어가네요.
오늘 날이에요. 아니, 저는 방금 일 세트 그 판의 기운이 좋은 줄 알았는데 오늘 그냥 기운이 좋네요.
잘 들어가요. 네.
네. 자, 오늘 날 잘 잡았습니다. 자, 본팀 이 점 차이 리드를 가져가고 있고요.
아, 굉장히 과감한 덩크 좋았어요. 이렇게 덩크 초이스를 굉장히 과감하게 많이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점수가, 점수를 낼 수 있거든요.
네. 자, 동점을 만들어 놓, 놓고 있습니다. 양팀. 역시나 박빙의 승부. 자, 본팀의 공격 찬스. 내한해준 선수 공 돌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또 함정 카드가 또 발동되네요.
점.
센터 앞에 있는데.
이게 또 묘하게 기분이 좋거든요.
네, 함정 카드 발동되면은 굉장히 좋죠.
실제로는 저런 플레이는 안, 없는 플레이예요. <laughs> 엔비에이에서도 상상할 수 없는 프리스타일에서만 볼 수가 있어요.
프리스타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플레이죠. 네.
네. 자, 구 대 칠의 상황.
아, 삼 점 찬스 이렇게.
아, 자, 그래도 공 가져왔어요.
다시 시간 벌었어요.
자, 보스 삼 팀 공 가져왔고요. 이번 공격 성공을 해야 됩니다.
자, 남은 시간 이 분 오십 초. 자, 리그 고수.
어, 반대쪽 리건! 아, 여기서 키스터링 또 성공하네요, 덩크.
자, 핵사망 선수가 직접 올라가주면서 다시 한번 동점 만들고 있는 양팀이고요. 자, 본팀의 공격 기회입니다.
지금 수비 굉장히 잘해주고 있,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자, 동점 상황에서 본팀의 공격 찬스 공 돌리고 있는 양팀. 자, 이제 shot clock 사 초 남겨놓고
아, 이거 또 가, 또 잘 들어가네요. 공이 굉장히 오늘은.
내한해준 선수도 굉장히 잘 안쪽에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또 굉장히 과감해요, 저 선수는.
자, 이 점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본팀이고요. 자, 공 돌리고 있고 렉 선수 훅슛 들어갑니다.
아, 샷 안전하게 들어가네요.
이게 정상이거든요. 아까 훅슛이 너무 안 들어갔어요.
네네. 저렇게 튀기는 날도 거의 없거든요.
<laughs> 자, 다시 한번 훅슛으로 동점 만들어 놓고 있는 보스 삼 팀이고요. 자, 본팀
지금 포인트 가드가 나가면서, 아, 굉장히 지금 안쪽에 아무도 없었어요.
안쪽이 너무 비었죠.
네.
패스 잘 돌렸고 그만큼 또 잘 봐줬고요. 자, 다시 한번 본팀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공 돌리고 있는데요. 보스 삼 팀도 이번 세트를 가져가야만 사 강 좀 볼 수 있거든요.
포인트
자, 사 초. Shot clock, shot clock.
이 점!
자, 블락이.
아, 저기서 리바운드를 상대팀이 또 가져가네요.
자, 본팀 점수 차이를 벌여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공 돌려주고 있죠. 이제 시간은 본팀의 편.
와, 블락!
블락 들어갔고요. 자, 보스 삼 팀 공격 기회. 자, 이럴 때 뭔가 풀어줘야 되는데 리그 고수 선수 점 들어가네요.
야, 이렇게 삼 점 가져가네요! 와, 삼 점 성공하네요.
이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일 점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보스 삼 팀.
팀들이 굉장히 팽팽하거든요, 지금.
네, 양팀 포인트 가드들의 활약이 대단합니다.
지금, 과감히 삼 점 쏘는데, 아,
자, 다시 한번 블락됐죠. 하지만 루즈 볼 가져오고요. Shot clock 남은 시간 삼 초, 이 초. 급하게 올라갔지만 성공시켜요.
와, 저거 성공하네요.
이게 또 안정감이거든요.
아, 정말 대단해요, 저렇게.
이게 쫓기는 와중에도 안정적으로 넣는다는 거, 긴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십오 대 십사, 일 점 차이 본팀이 앞서고 있고요. 여기서 스틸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또 스틸이 또 나옵니다.
자, 일 분이 안 남은 상황.
덩크 올라가나요? 아, 역전하네요.
아, 이거 성공시키면서 다시 한번 역전하고 있는 보스 삼 팀 일 점 차이. 경기 모르겠는데요. 자, 이제부터 한 골 한 골 너무나 소중합니다.
정말 신중해져야 돼요, 선수들이 지금.
그렇죠. 자, 공 돌려주고 있고 럼충 선수 직접 올라가서 마무리 짓습니다.
저 과감한 슛 성공하네요, 또.
자, 다시 한번 일 점 차이 본팀이 앞서 나가요, 이번에는.
자, 남은 시간 삼십오 초, 삼십사 초. 자, 공 돌려주고 있고요. 자, 열렸죠?
한번 과감하게 나가서!
리그 고수! 아, 튕겼어요.
자, 리바운드 성공시키네요.
자, putback으로 다시 한번 역전합니다. 보스 삼 팀. 남은 시간 이십칠 초 일 점 차이. 자, 수비 하나, 공격 하나에 승패가 갈립니다. 사 강으로 직행하느냐, 삼 세트를 가느냐, 다시 한번 본팀 빠르게 공격 성공.
아, 굉장히 또 과감하게 가져가네요.
네. 자, 빠른 공격 성공으로 십구 대 십팔. 자, 일 점 차이. 남은 시간 십팔 초. 자, 보스 삼 팀의 공격 기회.
마지막 원샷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그렇죠. One shot 플레이 해야죠. 자, 시간 충분히 끌어주다가 one shot 플레이를 노릴 보스 삼 팀인데요. 자, 육 초 남겨놓고 블락!
어! 아, 본팀에서 승리하나요?
본팀! 마지막 극적인 블락! 일 점 차이 승부!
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 끝은 본팀이 사 강으로 향합니다.
아,
아, 대단해요. 역시 아버지.
많이 준비했어요. 이천칠 년도 때 이후로 이천십오 년에 복귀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어요.
그렇죠. 팔 년 만에 복귀거든요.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 선수 보면은.
아버지 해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팀이 사 강전을 향하고, 자, 그러면은 사 강전 첫 번째 매치는 벌써 완성이 됐습니다. 리듬, 리듬타 팀과 본팀이 사 강에서 맞붙어요.
굉장히 뜨거운 경기가 될 것 같거든요. 전설 대 전설이죠. 저 그런 경기는.
아, 정말 두 팀 모두 보스 형제팀을 잡고 올라갔거든요. 보스 이 팀과 보스 삼 팀을 잡고 올라간 리듬타 팀과 본팀의 사 강전 첫 번째 매치가 일단 성사가 됐고요. 자, 팔 강 세 번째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팀도 굉장해요. 일단 그 승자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 최다 득표를 한 언노운 팀 출전합니다.
그죠. 이천십일 년도 우승 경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진출 가능성을 많이 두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죠. 자, 언노운 팀과 맞서게 되는 바로가기 팀, 이 비제이가 포함되어 있는, 전설의 파포한 비제이가 포함되어 있는 바로가기 팀과 맞붙게 되는데요. 자, 저희는 잠시 광고 보시고 팔 강 세 번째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